신의묘미 초간단 요리. 오늘은 콩나물불고기 만들어 볼게요.
양파 반 개는 채 썰기, 대파는 삼 센티미터 크기, 청양고추 어슷 썰기, 깻잎은 사 등분해서 준비해줘. 양념장은 신의묘미 양념소스 두 국자 백 그램, 맛술 두 스푼, 시즈닝 세 스푼 삼십 그램, 다진 마늘 한 스푼, 물 삼분의 일 컵 넣고 잘 섞어줘. 팬에 콩나물 삼백 그램, 대패 삼겹 삼백 그램과 양파, 대파, 청양고추 올리고 양념장을 뿌리고 불을 켜줘.
콩나물에서 물이 나오니까 오 분 정도만 이 상태로 끓이다가 콩나물 숨이 죽으면 양념을 골고루 섞어주면 돼.
양념을 잘 섞었으면 참기름과 후추가루 뿌려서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깻잎 넣고 볶은 다음 통깨 뿌려주면 콩나물 불고기 완성이지.
콩나물 불고기 하는데 십 분도 안 걸려. 어때요? 너무 쉽지? 다음 요리도 금방 준비해 올게. 맛있게 먹어.